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어쩌다 사장삼의 마지막 OST 대박 디스코를 불렀다. 그동안의 K-팝에는 적지 않은 수의 디스코 곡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런 곡들과는 다른 느낌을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이 가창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어쩌다 사장삼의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OST 대박 디스코가 일 일 오후 여섯 시 발매된다. 대박 디스코는 칠십 년대 사운드 색채가 강하고 스트링 테마 라인이 돋보이는 디스코 장르의 곡이다. 차근차근 자신을 믿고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며 꿈을 실현해 가는 것이 진정한 대박의 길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한다. 특히 박서진은 맛깔나는 트로트 창법으로 디스트롯이라는 색다른 결의 디스코 음악을 완성해 리스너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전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이는 팬들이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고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 넓혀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번 곡의 가사에는 꿈을 향한 도전과 자신감, 그리고 긍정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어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공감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중대한 이벤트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역시나 뜨거웠다. 소셜미디어는 대박 디스코의 발매를 기념하는 해시태그로 물결치듯 채워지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팬들끼리의 활발한 소통이 이어졌다. 또한 아이비의 유혹의 소나타, 티아라의 너 때문에 미쳐, 애프터스쿨의 뱅 등을 작곡한 프로듀서 김태현을 중심으로 결성된 디스코 장르 전문 프로듀서진 케빈 디스코가 프로듀싱을 책임졌다. 케빈 디스코는 이번 대박 디스코를 시작으로 향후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와 협업을 통해 완성도 높은 디스코 음악들을 대중에게 선보일 예정이다. 케빈 디스코의 새로운 시도가 K-팝계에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주목된다. 이 모든 것들은 팬들에게 뿌리 깊은 기쁨을 안겨줄 것입니다. 박서진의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케빈 디스코의 새로운 프로듀싱은 그의 음악 세계를 더욱 다채롭고 풍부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K-팝 씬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작품이 성공적으로 소비되고 새로운 음악적 트렌드를 이끌어나가는 발판이 되기를 기원한다. 팬들은 물론 음악 산업의 관계자들과 음악 팬들은 새로운 변화와 발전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선보인 대박 디스코는 그 시작에 불과할 뿐 향후 더 많은 혁신과 도전이 음악계에 기대되고 있습니다. 어쩌다 사장삼은 배우 차태현과 조인성이 미국에서 하는 마트를 운영하는 내용의 힐링 예능 프로그램으로 일 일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 마지막 회가 방송된다.
앞서 대성, 슬기, 에이민 등이 참여한 오에스티가 시청자와 음악 팬들의 사랑을 받은 가운데 마지막 주자 박서진의 대박 디스코 또한 기대를 모은다. 한편 박서진은 무대에서 특유의 간드러진 목소리와 파워풀한 장구 연주를 펼치며 장구의 신이라는 칭호를 얻은 트로트 가수다. 이천십삼 년 싱글 꿈으로 데뷔한 이후 밀어밀어, 진아야, 흥해라 등 히트곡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 현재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 티비조선, 미스터로또 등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대박 디스코의 출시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도전은 언제나 환영받고 있으며 이는 K-팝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번 디스코 음악의 새로운 세계로 인해 우리는 더욱 다채로운 음악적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팬들에게 더 큰 기쁨과 만족을 안겨주고 있다. 함께 대박 디스코의 리듬에 맞춰 춤추며 박서진과 함께하는 이 음악 여행을 더욱 즐겁게 즐겨보자. 감사합니다.